안녕하세요. 마마진이에요. 당뇨 억제에 도움이 되는 미인고추 다들 알고 계신가요? 매운맛이 하나도 없고 아삭아삭한 식감도 너무 좋아 인기 만점인 미인고추로 3가지 반찬을 만들어 볼게요. 마마진스 키친에 처음이시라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오른쪽에 있는 종 모양 버튼을 눌러서 매주 올라오는 새로운 영상에 대해 알림을 받아보세요. 그럼 요리 시작해 볼까요? 재료 소개할게요. 고추는 3cm 길이로 썰어주세요. 호두는 봉투에 넣고 칼띠로 두드려 쪼개주세요. 쌈된장, 고춧가루, 다진 마늘, 그린스위트, 맛술, 깨소금, 참기름, 호두, 슬라이스 아몬드를 넣고 잘 섞어주세요. 고추를 넣고 양념이 고루 잘 묻게 섞어주세요. 고추는 꼭지 부분은 잘라내고 길게 칼금을 넣어주세요. 씨끈은 티스푼으로 긁어서 제거하고 씨는 털어주세요. 미지근한 물에 굵은 소금을 넣고 잘 풀어주세요. 고추에 소금물을 붓고 20분 절여주세요. 무는 4cm 길이로 준비해서 2mm 두께로 채쳐주세요. 부추는 2cm로 썰어주세요. 고추에 소금물을 부은 지 10분 지나면 위아래를 뒤집어서 고루 절여지게 해주세요. 멸치액젓, 식초, 다진 마늘, 고춧가루, 그린스위트를 넣고 섞어주세요. 섞인 양념에 무채, 부추를 넣고 잘 섞어 소를 만들어주세요.
절여진 고추는 물기를 제거해 주세요. 고추에 소를 넣어주세요. 고추에 소를 너무 많이 넣으면 드실 때 힘드니까 양을 조절해서 넣어주세요. 고추는 2cm로 썰어주세요. 자색 양파는 가로로 3등분하고 세로로 4등분 해주세요. 노랑, 주황 파프리카는 사방 2cm 크기로 네모지게 썰어주세요. 방울토마토는 반 나눠주세요. 키위는 반 나눠 5mm로 썰어주세요. 호도는 너무 크지 않게 쪼개주세요. 올리브 오일에 레몬즙, 소금을 넣고 잘 섞어주세요. 그릇에 예쁘게 돌려 담고 먹기 직전에 소스를 부어주세요. 오늘 미인고추로 만든 3가지 반찬 어떠셨나요? 미인고추는 고추를 맵게 만드는 캡사이신 성분이 전혀 없어서 어린아이들도 걱정 없이 먹을 수 있어요. 고추 특유의 풋냄새도 없어서 다른 야채와 함께 샐러드로 먹기에도 좋아요. 오늘 반찬 뭐 할까 고민되시죠? 설탕 대신 그린스위트로 단맛을 낸 3가지 고추 반찬 한번 만들어 보세요. 오늘 영상 보시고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따라해 보셨다면 후기도 댓글로 알려주세요. 구독, 좋아요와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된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